별이 있다.
삿포로 맥주 박물관에 왔습니다.
<laughs> 빨간색 별이 있네.
별이 있다, 원준아. 여기 입장료는 무료라고 하네요. 가서 맛있는 맥주 시험하고 오겠습니다. 차를 빌려서 맥주 못 먹는 우리 남편은 내가 대신 먹어줄게.
야, 야, 치즈 같은 거라도 사다 먹어.
오빠 먹까지. 그러니까 안주 사먹어, 안주.
오, 예쁘다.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세븐일레븐
아, 여기 빨간색 건물을 밟고요.
트랙도 있다, 범준아요, 저기에. 홉인가, 홉.
호.
입구부터 잘 꾸며놨네.
가보자. 저기 말고 저기 안에 가면 멋진 게 있지.
저런 것도 있고요.
가볼까? 이건 뭐지? 양그 고기
헉?
피자.
아니, 여기 나무 너무 이쁜데, 자기야?
여기 뭔가 이쁘다, 건물 자체가.
그러니까요. 요코하마 아카렌가 느낌이야.
아니,
들어가겠습니다.
문 닫기 1시간 전인데도 사람이 많네.
많은데?
이거 아빠.
이제 저녁이라서 맥주 마시러 온 게 아닐까?
<laughs>
자유계산 하러 갑니다. 혼자만 들어와서 맥주 한 잔만 시켰습니다. 세 잔은 너무 많을 것 같아서요. 자, 맛있게 마셔보겠습니다. 거품이 맛있겠네요. 그리고 치즈도 2개 시켰습니다. 박물관 안에는 이렇게 식당도 있다고 하네요. 5개. 이렇게 5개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무제한 노미호다이, 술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플랜과 음식들을 먹을 수 있는 징기스칸 먹을 수 있는 식당들이 5개가 있다고 하네요.
나무도 이뻐요. 비가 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아이고야. 놀고 있어요.
범준아의 치즈! 엄마 치즈랑 옥수수차 사왔어.
먹어볼까?
짜잔.
본주 치즈 먹어볼까?
안 먹어.
안 먹어? 이거 물 먹어, 시원한 물 먹어볼까?
옥수수차인데? 어, 옥수수차.
어치치.
먹어봤어?
어떤 맛인지 알려줘. 아, 하나 먹고 왔어.
그래.
후딱 먹고 왔어. 맛있었어.
아, 세 잔 안 먹고?
너무 많아가지고 세 잔은. 아, 생각보다 크던데요?
시원하네. 그래?
어.
에휴, 그 정도?
맛있지, 맛지.
옥수수 맛이야? 어때? 맛있어? 한국 사람 반.
한국 사람 많은 것 같더라.
어, 엄청 많아요.
한번 가.
또 갈까? 알았어.
치즈는 안 먹어도 돼?
치즈 먹어볼 거야?
응,
응, 치즈 맛있어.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알았어.
치즈랑 같이 해서 이렇게 안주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치드야?
본준이 좋아하는 옥수수 치즈인가? 여기 한 20바퀴 돌았다, 20바퀴. 진짜. 진짜 농담 아니고. 야! 땀 안 나나 몰라. 오.
긴팔이라서 더 웃겨.
오이시?
옥수수차랑 같이 먹을까? 맛있나 보다.
이래. 아빠 먹을게.
아라라라라.
어서, 떨어진다, 그냥.
<laughs> 떨어졌어요.
이거.
좀 남았다. 다행히.
아빠 그런 거야?
쿵쿵 떨어져서 아빠가 먹었다.
아, 근데 이거 건물이 너무 이쁘다. 저기 별도 있어요. 범준 저기 지붕 맨 위에 있는 별 봤어?
그거 엄청 금별, 조그만 별, 조그만 별.
뭐 살 거 없어, 1층에?
아니 여기 뭐 기념품 같은 거 있던데?
살 거 있으면 사, 여기.
아니요. 뭐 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빠 그런 거 어디?
어, 범준이 안 보이는데 어디 갔지? 찾았다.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저기
어? 빨리 잡으러 가자. 출발. 잡아, 잡아, 잡아.
엄마랑 가보다가 달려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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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둘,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싱싱생생 달려. 어? 어디 갔어? 아빠 없는데? 자, 출동 준비. 다 했나? 출동 준비 다 했나?
엄마도 주당 준비.
출동 준비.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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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됐다. 출동해. <laughs> 변신.
아! 진짜 많다.
잡았다.
아, 나.